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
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윤명혁입니다. 오늘은 좀 재미있는 방송을 하려고 합니다. 우리 농업도 이제 한번 이상하게 해보자, 희한하게 해보자, 이런 방송을 할 겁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이런 걸로 실천해서 부가가치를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농업은 수렵기를 거쳐서 인간들이 자연 상태에서 채취해서 먹다가 불이라는 문명을 만나고 고기를 익혀 먹은 인간이 뇌가 커지면서 맛있는 나무의 과일을 심고 조그만한 동물을 잡아다 기르면서 농경사회로 왔잖아요. 그 농경사회를 거쳐서 우리는 돌로 도끼를 만들고 뭐 쟁기를 만들고 함박을 만들고 철기 문화를 거치면서 산업화를 거치면서 경운기가 나오고 농기계가 나오고 이제 드론과 로봇가 농업 현장에 투입되고 4차 산업시대에 완벽한 농업시대를 맞이했잖아요. 4차 산업혁명이 끝나면 혁명이 일어날 산업은 농업밖에 없다. 빌 게이츠가 한 얘기입니다. 이제는 농업의 혁명을 위해서 농업을 한번 이상하게 해보자는 말씀을 오늘 드릴 겁니다. 우선 사회가 변화한 걸 보면 이런 거 있잖아요. 1인 가구가 많이 살잖아요. 36%가 혼자 산다는 거 아니에요? 그런데 농업 쌀푸대가 20kg짜리가 왔다 갔다 하면 안 되잖아요. 그 수박이 12kg짜리, 10kg짜리를 무거운 걸 누가 들여다 잘라서 칼로 먹겠습니까? 그러니까 애플 수박이 나오는 거예요. 이런 거 잘 보셔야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회가 바뀌었을 때 농업을 한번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이정표를 한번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남 예산에요, 이도혜라는 여성 청년 농업인이 있습니다. 이분이요, 농업의 농자도 모르시던 분이에요. 어느 날 집에 가니까 그 아버님이 내일 양파밭을 트랙터로 갈아엎는다는 거예요. 그래 왜 자기가 마음이 아파서 양파밭에 가보니까 양파싹이 새파래요. 그날 어머니가 끓이는 된장국에 그걸 가위로 잘라 놓는데 마늘도 먹지 않던 동생이 그것만 건져 먹는 것을 보고 양파를 뿌리를 쓰는 게 아니라 대공을 써볼까? 이렇게 이상하게 생각한 이도혜는 양대파라는 기가 막힌 걸 만들어냈잖아요. 그 양대파가요, 지금 백화점에만 납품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이도혜라는 청년 여성 농업인은요, 전국에 퍼뜨리는 전도가로 변신하고 유명인사가 됐죠. 이렇게 우리는 농업을 이상하게 할 수 있는 시기가 됐다는 것을 말씀드린 것입니다. 달걀값이 훨씬 쌀 때 달걀에다가 오칠하니까요, 보존기간이 90일이 더 갔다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뭐에다 뭐를 붙인다, 아니면 뭐를 뺀다, 아니면 뭐 일찍 한다, 늦게 한다, 반대로 한다, 이런 게 이제 농업에서 필요하다는 거예요. 농업에서 혁명을 일으킬 수 있는 계기가 됐다는 것이요. 우리는 아직까지 농업에서 하나도 이걸 해보지 않았다는 거예요. 쌀에 입힐 수 있는 게 100가지가 넘습니다. 강황을 입히면 강황쌀, 여주를 입히면 여주쌀, 상황버섯을 피운 상황쌀, 또 고구마도 마찬가지고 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농업은 아직 할 게 많기 때문에 우리가 농업을 한번 이상하게 해보자, 이것을 말씀드리는 거죠. 일본 가고시마 지역에 가면 고구마가 10,000헥타가 넘어요. 지역 자체가 고구마 밭이 전부 다 고구마 밭입니다. 그런데 우리하고 틀린 점이 있어요. 우리 고구마가 많이 생산되는 지역에 가면 고구마 빵, 고구마 떡, 고구마 술 볼 수 있습니까? 가고시마 지역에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고구마로 만든 술이 100종이 넘어요. 고구마로 만든 떡이 200종이면 넘어요. 고구마로 만든 빵이 100종이 넘어요. 고구마 술만 쫙 놓고 파는데 100가지가 넘는 술이 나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는 가공 분야에서도 아직도 우리는 발작을 뛰는 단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이처럼 농업은 그 기능성을 융합하고 빼고 더하고 합하면 이상한 게 나온다는 거예요. 오늘부터 이상한 걸 시작하셔야 합니다. 이제는 우리나라 농업은 국제 경쟁력을 잃었습니다. 개발도상국 지위가 포기되면서 외국 농산물이 값싸게 많이 들어올 것이고, 그거와 맞서 싸우려면 우리는 내부적으로 이런 것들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다행히도 농림축산식품부에서는 2019년도에 일반 식품의 기능성 표시제를 도입했습니다. 식약처하고 같이 손을 잡고 획기적인 일이 벌어진 거죠. 과감하게 여러분 생산한 농산물의 기능성을 뽀개고 융복합해가지고요, 뭔가 새로운 걸 만들어내야 됩니다. 다른 방법으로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방법이 많다는 거죠. 이제 농업은 이상하게 할 때가 됐습니다. 농업을 이상하게 할 때 여러분들의 농장에서 혁명이 나오고 새로운 부가가치가 나오고 소득이 창출될 것입니다. 오늘부터 연구하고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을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편안한 밤 보내세요.